자 오리엔트 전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관련 주들이 오늘 아침에 조금 빠졌다가 다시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조금은 보여주고 있는데 뭐랄까 좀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은 이재명이 좀 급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들도 뭔가 쏠랑 말랑 쏠랑 말랑 뭔가 한번 빵 치고 나오려고 하는데. 뭔가 뉴스가 도와주는 게 없다라고 보여지는 게 맞거든요. 지금 어제 제주 공항에 아 제주 항공사 여객기가 어, 무안의 국제공항에서 좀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어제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마 사고가 일어나고 나서 한 1시간 뒤에 뉴스를 안 봤는지 뭐 이렇게 또 썼어요. 그냥 오로지 정쟁만 하고 싶다는 거였어요. 아마 사태 파악이 안 됐을 거예요. 뭐 내일을 향해 쏴라. 이게 아마 영화였을 거예요. 근데 윤석열이랑 한동훈은 국민을 향해 쏴라. 이러고 있었는데 비행기 추락했는 게 50분에서 1시간 전이었으면 아마 이재명 당대표도 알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도 이러고 있잖아요. 이건 뭐예요? 이게. 음좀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본인 소 지금 타임어택이 걸려 있어요 이재명 당 대표도 왜냐하면은 이게 이 사람이 1심이 나왔잖아요 1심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나왔기 때문에 애지간하면 대법원 상고하면요 100만원 이상 판결이 나올 그 가능성이 거의 한80% 이상이에요 어 1심이 그렇게 그게 아니에요 어조도밥도 아닌 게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치면 이재명 대표 1심에서 얼마 전에 무죄 뜬 것도 대법원에서 잘하면 뒤집히겠네? 이것도 거의 없을 일이라는 거지. 근데 이게 웃기죠. 무죄 판결을 때린 거는 이재명이 자, 이재명이 승리고 1심에서 징역 1년 받은 거는 어, 사법부가 잘못된 거고 참 이게 갖다 끼우게 그거 한데. 그래서 이재명은 빨리 조기 대선을 해야 돼. 그러려면 대통령 탄핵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사태가 사태다 보니까 또 탄핵을 못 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봐보세요 이게. 헌법재판소 일부 법률 개정안. 헌법재판소 법률 개정을 바꾸면 법을 바꾸면서까지 지금 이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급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 관련주들도 뭔가 급해 보이는 거지. 이거 한번탕 쏘고 나면 아마 끝일 가능성이 커요. 세력들 다 빠져나갈 가능성 크기 때문에 고점에 대한 매수 매도점 잘 잡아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타점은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제대로 된 타점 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종모 바로 타점 안 잡혀요. 절대 안 잡혀요. 타점이라는 게 그냥 사면 됩니다. 얼마에서 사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타점이 아니에요. 디테일에 따라 다르고 시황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 이것도 제대로 이야기를 못하고 제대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타점이 뚝딱 한다고 찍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제 자랑이긴 합니다만은 개엄 정국 시장 얼마나 혼란스럽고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하나의 이벤트였단 말이에요. 왜? 일주일에 500% 이상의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자, 개엄령 12월 3일 10시에 일어났죠 오후 10시에 일어나서 12월 4일 새벽 한신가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런는데 그날 12월 4일 수요일 아침에 저는 그냥 아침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대놓고 말했어요. 이거는 이재명 한동훈 조국 가야 된다. 얘네들만 뉴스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장전에 그냥 한동훈 관련주 조국 관련주로 일단 스타트를 끊었어요. 근데 전부 다 갭이 많이 떴어 이재명은 전부 다 점상이어서 못 샀고요. 그래서 뭐 vi 가고 상한가 가고 그랬는데 얼마 못 봤어. 화천기계 상한가 갔는데 12%가 뭐냐. 얼마 재미를 못 봤어요. 그리고 힘없길래 그냥 다 정리했어요. 해서 22% 수익을 받고 다음 날부터 이제 이재명 주가 조금 살만한 게 보이더라고. 자 이스타코 카스 역시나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8시 57분. 자 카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단 말이지. 어 이날이 이날 마이너스 9%어 카스 점 상간 다음 날 마이너스 9%로 시작해서 쫙 하고 올라갔는데 냅뒀어 그냥. 쫙 여기까지 실제로 이날 정리를 했었으니까. 아, 진짜. <laughs> 자, 그, 하고, 보면은, 이스타코도 많이 안 뛰었어요. 어, 이스타코도 점상한가 간 다음날 한 1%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 사자말자 V.I. 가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뭐, 계속해서 납뒀고, 다음날은 사실, 정치테마주가살 만한 게 없어서 전부 다 계속 세게 위로 올라가니까, 이스타코 카스는 이미 샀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 정치테마주 아닌 걸로 사서 가볍게 한8% 정도, 어, 수익을 냈어요. 어. 8% 정도. 그리고 나서 이제 주말이 지나는데 어차피 주말에 냅뒀었어요. 왜? 어차피 탄핵 전국이고 계속해가지고 탄핵시켜라고 하고 하니까 그때 안철수 당대표? 엄청나게 이야기 많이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안철수 대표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합니다 해가지고 월요일 아침에는 써니 전자 들어갔어요. 알렙이라. 그리고 동신건설이 이재명 대장주거든요 그랬는데 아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어. 마이너스 9로 시작을 했단 말이야. 어 실제로 이날이죠 마이너스 9%를 시작했는데 얘가 또쫙 하고 힘을 세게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조금 늦긴 했지. 그랬는데 그래도 VI 직전에 VI 직전에 들어간 거예요. 어 10%. 그래서 이렇게 세게 들어가니까 또 세게 올랐어요. 뭐 이스타코 뭐또 올랐습니다. 한 종목으로 80%뭐 난리났죠. 동신건설 VI 달성 뭐 2VI 캬 하면서 그랬죠. 하고 다음날은 어차피 동신건설을 정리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뭐 다음날 이제 거래정지도 되고 끝물이기도 하고 하니까 12월 11일날 코이즈까지 매수를 했고 뭐 실제로 보면 계속해서 들고 갔었던 것들이 보입니다 하고 나서 이게 화요일 성적표에요 사안가 간것 빼곤 다 정리를 했어요 동신건설 정리하고 안철수 관련주들은 제가 왜 정리한 줄 아세요? 안철수는 솔직히 냅뒀으면 더 갔을 거예요 보면 서비니 전자만 봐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아, 이날 정리한 거야, 이날. 어, 이날 정리를 했는데, 이게, 화요일이야, 이게. 화요일. 12월 10일 화요일. 이날 정리를 왜 했냐면은, 아 그냥, 안철수가 탄에게 찬성할 수도 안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답답해가지고, 아 주가는 본래 저렇게 어설픈 간 잡는 걸안 좋아한단 말이야. 그냥 팔았어요. 동신건설은 다음날 거래정지니까 팔았어. 하면 6 3더하기3 7하면은 이게 100. 여기 20% 하면 은 이게 120% 정도 된단 말이에요. 120% 정리를 한 거예요. 어, 그리고 상가간 나머지 3인방은 수요일 날 다음 날 정리를 했지. 이거는 목요일이 만여의 날이라고 선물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뭐 끝물이기도 하고 해서 정리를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스타코 어, 204%, 카스 어, 141%, 이게 두개더 하면은 345% 그렇죠. 거기에다가 코이즈 35% 하면은 이게 380%, 아까 120%. 이거 두개 다음에 500%. 여기에다가 노을이랑 그거 다음에 522%인데 위츠 중간에 한번 상가하면은 530%. 그러니까, 개엄전국이란 이벤트 때 일주일에 제가 530%를 낸 거예요. 530%. 어. 이게 되나요? 되니까 내가 이야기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나는 힘 몰아치는 걸 잘해요. 급등을 한 종목도 나는 불타기를 들어가는 걸 선호한단 말이야. 나는 떨어져서 밑바닥 잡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요. 지금 같이 불안한 시장에 밑으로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위 애지간히 주가 형성해서 위로 올라간 건잘안 뺀단 말이야. 그럼 그런 자리에서 확실하게 잡고 간단 말이야. 테마가 확실하게 돌면 확실하게 잡아 간단 말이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찍고 있는 이 종목 타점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잡힌단 말이야. 심지어 타점 잡히면 장전에 알려줘요. 들어가자고, 아침부터. 아침부터 매일매일 수익 내다가, 어, 오늘 내 종목 드디어 타점 잡혔네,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갈 거잖아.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아침부터 제가 그냥 싹다 싹다 보내드릴게요. 어, 뭐, 물론 장중에라도 잡히는 게 있으면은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뭐 저는 1 v i 정도 가면 과도 이거 더 올라간다 싶으면 때려니까 같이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구독 안 해도 됩니다. 구독 안 해도 되고 돈 벌고 나서 돈 벌고 나서 나중에 구독해주시면 되니까 일단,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안 해도 되고, 뭐, 좋아요 안 눌러도 되고, 댓글 안 달아도 되니까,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아침부터 타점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 봅시다.